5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절한 수학쌤입니다. 오늘은 도형의 넓이에 대해서 수업하겠습니다. 도형의 넓이를 구할 때 기본적으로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서 모든 도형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가로와 가로의 길이 곱하기 세로의 길이를 하면 직사각형의 넓이가 나오는데요. 6 곱하기 4는 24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 2번 정사각형 또한 마찬가지로 직사각형처럼 가로와 세로가 있기 때문에 4 곱하기 4는 16 제곱 센티미터, 가로 곱하기 세로로 역시 구하면 되겠죠. 자, 3번 삼각형의 넓이는 직사각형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도형을 재구성해서 문제를 푸는 거죠. 모든 도형 문제를 이렇게 재구성해서 풀면 복잡한 도형의 문제도 풀 수 있습니다. 직사각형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삼각형에서 사각형 모양을 만들어주면 같은 넓이, 이곳과 이곳이 같은 넓이고 여기와 여기가 같은 넓이기 때문에 가로 곱하기 세로 나누기 2를 해주면 되겠죠. 자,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에는 가로라는 명칭이 없기 때문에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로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6 곱하기 4 나누기 2는 12 제곱 센티미터 구할 수 있겠죠. 평행사변형 마찬가지 넓이를 한쪽 직각삼각형으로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이 부분을 옆으로 보내면 도형이 직사각형 모양으로 바뀌죠. 그래서 이 부분을 없애고 이 부분을 여기로 채워 넣어서 직사각형 모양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평행사변형에도 마찬가지 가로와 세로라는 명칭이 없어요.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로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6 곱하기 4는 24 제곱 센티미터. 이 마름모 직사각형 모양으로 도형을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마름모를 이렇게 테두리를 만들어서 직사각형의 모양으로 만들면 넓이가 같은 부분이 이 부분 똑같죠? 이 부분 같죠? 이 부분 같고 이 부분 같기 때문에 가로 곱하기 세로 나누기 2를 해주면 되겠죠? 같은 부분이 두 개씩 있기 때문에. 자, 마름모에도 가로와 세로라는 명칭이 없어요. 그래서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한 대각선의 길이 나누기 2 해서 6 곱하기 4 나누기 2를 하게 되면 넓이가 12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사다리꼴 마찬가지로 도형을 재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사다리꼴을 뒤집어서 옆에 이렇게 붙여주게 되면, 자, 윗변 위에 있는 2cm가 아래로 2cm 오게 되고 아래에 있던 6cm가 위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평행사변형 모양이 되었죠. 여기를 아까 평행사변형처럼 잘라서 직각삼각형으로 잘라서 이쪽으로 보내서 여기로 채워주게 되면, 자, 이렇게 채워주게 되면 직사각형 모양이 되는데 그 전에 도형들과 조금 다르게, 자, 역시 마찬가지 가로 곱하기 세로에 사다리꼴을 두 개 만들었기 때문에 나누기 2가 되는데 여기서 가로가 조금 달라요. 가로는 여기 있는 사다리꼴에서 명칭은 아랫변의 길이가 되고요. 그리고 옆에 거꾸로 붙였기 때문에 윗변의 길이를 더해서 이게 가로가 됩니다. 세로는 높이가 되고요. 나누기 2를 하면 6 더하기 2 곱하기 4 나누기 2 해서 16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이렇게 도형을 재구성해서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기억하면 기억하기가 쉽고 7번과 같은 문제를 도형을 재구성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는데요. 7번 문제는 유튜브에서 성인들도 많이 틀리는 문제예요. 성인 99%가 틀리는 문제라고 하는데 재구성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모양은 정사각형 모양이고요. 물음표에 해당하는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 어떻게 재구성하느냐? 요렇게 중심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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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게 되면 넓이가 같은 도형이 A, A 넓이가 같고요. 밑변과 높이가 같은 삼각형입니다. B, B 같아요. C, C 같고 D, D 넓이가 같기 때문에 20cm에 해당하는 이 부분, 이 부분과 그리고 물음표에 해당하는 이 부분, 이 부분을 보면 A, B, C, D가 들어가 있고요. 16제곱센티미터에 해당하는 부분에도 그리고 32제곱센티미터에 해당하는 부분에도 A, B, C, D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A, B, C, D 여기서 AB는 20 제곱센티미터 그리고 CD는 물음표에 해당하고요. 다시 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에서 A 더하기 D, A 더하기 D가 32제곱센티미터고요. B 더하기 C가 16제곱센티미터이기 때문에 20 더하기 물음표는 32 더하기 16이 되어서 물음표는 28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이렇게 도형을 재구성하면서 도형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